십 회전 데스매치는 공성전입니다. 공성전은 상대방의 성을 공격하여 성의 체력을 소진시켜 파괴해야 하는 게임입니다. 두 플레이어의 앞에는 육의 체력을 가진 큰 성 하나와 사의 체력을 가진 작은 성 네 개가 놓여 있으며 가운데에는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성을 공격할 수 있는 검 열 개, 성을 방어할 수 있는 방패 열 개, 공격과 방어가 모두 가능한 활 열 개를 지급받은 채로 게임을 시작합니다. 게임이 시작되면 공성턴의 플레이어는 수성턴의 플레이어에게 공격할 성 하나를 공표합니다. 그리고 공격할 성들을 정하여 해당 성 앞에 공격 아이템을 놓습니다. 공격할 수 있는 성의 개수는 제한이 없으며 한 성당 공격 아이템은 두 개까지 놓을 수 있습니다. 이때 하나 이상의 성을 공격하기로 결정하였다면 앞서 공표한 성 앞에 공격 아이템을 하나 이상 올려놓아야 합니다. 수성턴의 플레이어는 방어할 성을 결정하여 방어 아이템을 놓습니다. 방어할 수 있는 성의 개수는 제한이 없으며 한 성당 방어 아이템은 두 개까지 놓을 수 있습니다. 양 플레이어의 배치가 완료되면 공격 아이템 수에서 방어 아이템 수를 뺀 만큼 수성턴 플레이어의 성 체력이 감소합니다. 각 플레이어의 성 체력은 실시간으로 공개되지만 양 플레이어의 아이템 사용 여부는 공개되지 않으며 사용된 아이템은 모두 파괴됩니다. 게임은 총 육 라운드로 진행되며 두 플레이어가 한 번씩 공성과 수성을 진행하면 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. 한 라운드의 공성과 수성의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. 게임은 작은 성 두 개가 파괴되거나 큰 성 하나가 파괴된 플레이어가 패배합니다. 만약 육 라운드가 종료될 때까지 게임이 끝나지 않았다면 각 플레이어의 남은 성 체력 하나당 이 점, 남은 활 하나당 일 점으로 계산하여 더 낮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패배하여 십 회전 최종 탈락자가 됩니다.